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예, 시간에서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 버킷스튜디오가 지금 뉴스가 나왔어요. 지금 뭐, 음, 백칠십삼억 원 규모 파생상품 손실이 발생했다는 뉴스로 인해서 지금 시간에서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 요거 한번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략을 세워보기 전에 제가 소통 채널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커뮤니티 오시거나 이렇게 홈에 오시면 저랑 소통하실 수 있는 채널이 있거든요. 종목별로 다 있으니까요. 오셔서 소통하실 분들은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차피 이제 벌어진 일이에요. 자, 버킷스튜디오. 자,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주봉에서 보면 더 잘 보일 것 같네요. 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을 때, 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그쵸? 이때가 오면 뭐죠? 고민이 생기죠. 예, 고민이 생겨. 어떤 고민이 생겨요? 아, 첫 번째, 이거 매도를 해야 되나? 그쵸? 두 번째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이렇게 지켜봐야 되나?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왔을 때 고민 끝에 매도하면 희한하게 주가는 올라가요. 또 여기서 또, 아, 이거 가겠지 했는데 또 홀딩하면 주가가 내려가. 이렇게 가끔 엇박자가 나냐면 여러분 이 기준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버킷스튜디오 한번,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기준을 잡기 위해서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자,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에다 이렇게 긋고요. 어, 절반을 또 그세요. 또 여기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함께 하시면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예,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보시면 여기도 연속된 하나의 봉이잖아요. 이 번에서 급등, 여기도 이 번에서 급등, 여기도 삼 번에서 반등. 하지만 삼 번을 이탈하니까 하락. 이런 부분이에요. 결국은 주가가 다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중요한 거죠. 주가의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다 그러면 홀딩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돼요. 하지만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보시면 예, 제가 봐도 <clears throat> 예, 상승 초입의 저가까지 다 왔어요. 여기죠. 대략적으로. 그쵸? 그리고 이 종목은 여기가 이렇게 하나의 봉. 여기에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를 이탈을 해버린 거죠. 어, 여기 얼마예요? 삼천팔백오십 원. 이천삼백 원과 삼천팔백오십 원을 주봉에 그어봐요. 이천팔백오십 원과 얼마죠? 이천삼백 원이죠. 이천삼백 원과 삼천팔백오십 원. 이천삼백 원과 삼천팔백오십 원. 삼천팔백오십 원 이렇게 거요. 자, 그러면 주봉에서는 여기 이탈했잖아요. 여기도 그쵸? 그럼 이거를 일봉에 거요. 삼천팔백오십 원과 이천삼백 원을 일봉에 거세요. 삼천 원과 이천삼백 원 이렇게 그세요. 자, 여기죠. 자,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예, 방송을 할 때 이 노란 선이 이십일 선이거든요. 제가 이십일 선을 놓고 굉장히 방송을 많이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십일 선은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추세. 중단기 추세. 그래서 이십일 선 이렇게 애매한 거보다는 이렇게 좀 기울기가 좀 이렇게 높은 게 좋아요. 이렇게 기울기가 나왔을 때 어때요? 눌림 반등도 굉장히 잘 나오죠, 여러분들. 이런 부분이란 거죠. 하락에선 절대 안 나와요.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이때보다 주가 위치가 중요하다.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고, 만약 이십일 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면 추세 매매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추세 매매하기가 되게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걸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추세 매매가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이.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기억을 하시고요. 자, 항상 이런 구간에서만 매매를 하세요. 중, 단기 매매나 뭐 단기 수익을 하셔도 이런 구간에서는 매매하시면 절대 수익을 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종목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항상 예, 나는 이십일 선이 이 위에서만 매매할 거야. 그리고 하락 추세는 매매하지 말아야지. 이러한 기준만 잘 잡으셔도 여러분들의 뭐죠? 계좌는 몰라보게 달라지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이십일 선이 급등 추세로 가기 전에 여러분 뭐가 보여요? 자, 보시면 자, 고점에서 윗꼬리가 나왔어요. 이렇게 이, 보세요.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이제 쭉 이제 이 종목이 상승을 잘하다 이제 거의 고점에서 윗꼬리가 나왔어요. 고점에서 윗꼬리가 나오면, 이런 고점에서 윗꼬리가 나오면 첫 번째는 하락의 징조예요. 하락이 나와요. 그러다 얘가 더 올라갈 그 의지가 있으면 이 종목이 꼬리를 잡아먹을 때 들어가면 돼요. 이 꼬리를 잡아먹을 때. 자, 보세요.
꼬리를 이렇게 하락을 하죠. 제 말대로 이렇게 하락을 해요. 다시 와요. 아직은 아니에요. 이런 식의 깊은 하락이 와요. 여기도 보시면 윗꼬리에서. 그런데 이 꼬리를 잡아먹은 양봉이 나오잖아요. 자, 봐요. 저도 잘 몰라요. 슬슬 와요. 이십일선도 돌아가죠. 이번에 나와줘야 돼요. 아직 안 나와요. 한 번 더 볼까요? 이때 들어가 따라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는 무조건 여기를 다 먹었잖아요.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윗꼬리, 조정, 장대 양봉, 예. 이 흐름. 아래 꼬리, 이 고점에서도 윗꼬리도 그렇고 바닥에서의 윗꼬리도 굉장히 좋아요. 바닥에서의 윗꼬리도 굉장히 큰 상승이 잘 나오니까 이 윗꼬리를 잘 보세요. 무조건 윗꼬리를 잡아먹을 때가 좋은 거예요. 대신 조정이 좀 있어야 돼요. 자, 지금 이 종목은 뭐, 뭐 그 얘기고, 지금은 자, 어때요? 하락이 멈추는 걸 찾아야 되죠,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쵸? 하락이 멈추기 위해서는 자, 첫 번째 필요한 게 뭘까요? 맞아요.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야 돼요. 음봉의 크기가. 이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야 돼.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좀 작아지잖아요. 작아지면서 뭘 만들어요? 횡보를 만들죠. 자, 그럼 그쵸? 두 번째는 뭘 해야 된다? 횡보를 만들어야 된다. 세 번째는 뭘까요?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로 가야 된다. 이 세 가지가 조건이 합쳐져야 그때가, 그때야 비로소 매수 타이밍인 거예요. 그럼 이 종목은 지금 매매를 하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기다려야겠죠. 결국은 이 저점 확인이 필요하니까 여기를 확인하든지 아니면 여기서라도 횡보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지금 분봉에서 보셔야 돼요. 분봉에서도 지금 자리를 어떻게 보면 조금씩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 저점 지지 잘하고 뭘 만든다? 횡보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만 기다려. 근데 지금 또 악재가 떴어. 근데 지금 이천오백 원 정도 돼. 이천오백오십 원. 여기서 또 하락을 할 거니들. 그럼 결국은 내일 저점 확인이 정말 중요한 구간인 거예요, 여러분. 이 저점 확인이 어떻게 되는지가 중요하고요. 저점 확인 후 우리가 반등 타이밍으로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래서 결국은 예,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지 뭐 어떻게 해요. 그래서 예, 여기 지지 여부가 정말 중요할 것 같으니 확인을 하시고 예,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실적 발표가 났나요, 이게? 아직 실적 발표도 안 났네요. 이 실적 발표가 나면 더 만약에 이게 영업이익이란 이런 게 더 손실이 나면 한 번 더 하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고 실적 발표 확인하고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버킷 스튜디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